연희판 놀음, 상생의 비나리. 상생의 비나리는 함께 공존하며 살아간다는 상생의 의미와 소원을 빌어주는 비나리의 의미를 더해 우리의 삶에 축원과 행복이 가득하도록 기원하는 공연입니다. 노동과 놀이가 함께했던 옛 조상들의 희로애락을 전통악기와 현대적인 서양악기의 조화로 완성한 공연 작품으로서 2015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단독 공연을 올렸고 멕시코 사카테카스 세계민속축제, 이집트 세계 드럼 페스티벌 등의 초청 공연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전국 전 세계에 한국 국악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우리 음악으로 하나 되는 판놀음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1마당 인천 아라리. 1마당 인천 아라리는 전통악기 꽹과리, 징, 장구, 북, 피리, 태평소와 서양악기 전자피아노, 일렉기타, 베이스 기타의 조화로 이루어진 퓨전 국악곡을 재즈 보컬과 민요로 표현한 창작곡입니다. 인천 섬 지역의 해안가 문화와 농경 문화를 중심으로 불려진 노래와 설화를 모티브로 창작되어 4개의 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풍어와 안전한 회항을 기원하는 만성가, 술비타령, 힘든 농사일의 어려움을 경쾌한 리듬으로 표현한 세벌매기와 풍년을 기원하는 도솔가로 이루어져 있으며 따라 부르기 쉬운 가사와 멜로디로 즐겁고 편하게 감상할 수 있는 곡입니다. 이마당 시나위. 이마당 시나위는 전통악기와 서양악기가 어우러진 타악 연주곡입니다. 국악 관현악곡을 사물놀이와 태평소, 피리, 그리고 서양악기와의 조화로 연주될 수 있도록 새롭게 편곡한 신모듬과 앉은반 설장고에서 사물놀이의 경계를 넘나들며 정교한 장고가락과 리듬을 연주하는 설장고 시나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통악기와 서양악기의 절묘한 조화가 돋보이는 공연입니다.
삼마당 타인락. 삼마당 타인락은 두드림의 즐거움을 표현한 전통 타악 공연입니다. 대북과 모듬북, 장구의 가락이 조화를 이뤄 시원시원한 북소리로 스트레스를 모두 날려줄 모듬북 난타, 천지인의 울림, 현란한 몸동작과 춤사위로 군무를 선보이는 진도 북놀이, 그리고 상모놀이, 버나놀이, 12발 상모의 개인기가 돋보이는 사물판굿으로 내고 달고 맺고 푸는 전통 타악 공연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공연입니다. 전통 연희단 잔치마당. 전통 연희단 잔치마당은 1992년 창단되어 매년 50회 이상의 국내 공연과 아시아, 유럽, 중동, 미주 권역의 26개국 47개 도시에 초청되어 해외 공연 경력을 갖춘 실력 있는 단체입니다. 우리 민족의 삶 속에 생성되어 온 고유한 신명과 흥겨움을 가, 무, 악, 극의 전통 연희와 현대적인 느낌의 퓨전 국악으로 표현하는 다양한 공연과 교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잔치마당의 공연은 깊은 맛을 내는 소리를 전합니다. 악기를 잘 치는 것보다는 관객과 잘 놀 수 있는 공연으로 무대와 객석이 끊임없이 추임새와 눈빛으로 소통하는 공연을 만듭니다.